안녕하세요. 헬스플러스 사 호점 박종덕 트레이너라고 합니다. 제 나이는 스물아홉 살입니다. 지금 트레이너 시작한 지는 지금 사 년 차 정도 접어들고 있습니다. 운동에 대한 부분은 연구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 그 부분도 계속 발전을 하고 티칭하는 방법도 계속 발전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젊기 때문에 그 발전되는 부분을 최대한 빠르게 캐치를 하고 그런 부분을 이제 회원님들한테 바로바로 알려드려야 회원님들도 조금 요즘 시대에 맞는 방법에 대한 운동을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옛날 같았으면 강도 있는 웨이트를 조금 더 중요시하게 생각을 했다라고 하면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인체의 구조가 어떻게 돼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확실히 돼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 되는 부분이 요즘은 조금 더 중요시하게 생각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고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. 근육 같은 경우에는 다 뼈에 붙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몸의 뼈대라든지 근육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이 근육은 어떻게 작용을 하고 안정적인 가동범위라든지 안정적인 각도를 많이 알려드리면서 기능해부학이라고 하는 그 인체의 구조적인 부분에 대해서 티칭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은 이제 등 운동이라고 했을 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이제 광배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회원님들한테 광배근 운동이라고 말을 하고 운동을 알려드리기보다는 광배근은 갈비뼈 삼 번에서 사 번부터 그리고 기립근까지 이루어져 있는 근육이고 이 근육이 어디에 붙어 있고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려드리면은 근육에 대한 움직임을 상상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배우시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수업할 때는 너무 느낌이 잘 오던데 혼자 하실 때는 느낌이 잘 안 오신다라고 하시는 부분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. 수업을 할 때 다 적고요. 수업을 하고 나서 그 루틴에 대한 부분을 회원님들한테 다시 보내드립니다. 그러면 이제 수업을 했던 그대로의 루틴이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혼자 운동하실 때 그 루틴을 보시고 똑같이 연습을 해보시고 그러시면 조금 더 빠르게 운동을 배워가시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웨이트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외로울 수는 있지만 이제 제가 같이 도와줌으로써 그 외로움을 많이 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젊기 때문에 정적인 느낌보다는 조금 더 화이팅 있게 활기차게 웨이트의 재미를 많이 붙이게끔 만족도 있게 수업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